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매일매일은 우리에게 기적 같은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기적을 선물하시는 그 하나님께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함께 찬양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허락하셨기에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러 복음을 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후에 또한 주께서 허락하시면 마게도냐로 가서 고린도와 교회에 함께 머물면서 성도들과 교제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주께서 허락하시면 고린도 교회에서 선교 후원금을 받아 그 다음 선교의 여정을 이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죠. 이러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 바울은 자신이 에베소에 머무는 동안 먼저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서 고린도 교회 갈등도 좀 해소하고 화평한 공동체를 이루기를 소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고린도 교회 문제 해결을 위해 고린도 교회에서는 아볼로를 좀 보내달라 하는 요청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에는 지금 4개의 당파가 나누어서 4개 당마다 각자 자신이 따르는 지도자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 이제 베드로도 있고 바울도 있는데요. 사실 이들은 자신들이 오라고 한다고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라고 요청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아볼로는 요청을 하면 또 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아볼로를 좀 보내달라 요청을 한 거죠. 근데 마침 아볼로가 또 에베소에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도 아볼로에게 좀 고린도 먼저 가서 상황 좀 정리하고 갈등을 봉합하는 데 힘을 좀 보태달라 그렇게 요청을 한 거죠. 그런데 아볼로는 여기에 거절을 합니다. 12절에 보시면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아볼로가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다. 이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 기분이 지금 갈 기분이 아니다 라고 하거나 혹은 나는 지금 가고자 하는 의지가 전혀 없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지금 내가 고린도에 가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하는 판단을 했다는 것이죠. 아마도 아볼로가 가면 네 개의 당파 가운데 아볼로의 의지와 상관없이 아볼로파 사람들이 아마 힘을 얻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그 힘으로 바울파나 베드로파를 공격하고 그 권위를 훼손시키는 그런 도구로 아볼로를 아마 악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문제가 온전한 화해가 아니라 오히려 더 큰 갈등으로 빠질 위험이 있다 생각을 한 거죠. 이런 상황에서 아볼로가 가도록 이제 기도해 보니까 지금 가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결론을 얻게 된 것이죠. 사실 만약에 고린도 교회 사람들처럼 바울이나 아볼로 사이에 조금이라도 라이벌 의식이 있었다면 아볼로가 교회에 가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세력을 확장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시키지 않아도 아마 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바울도 고린도에 가라고 아볼로에게 굳이 여러 차례 권면할 이유가 없죠. 생색내기 위해서 처음에 한두 번은 권면할 수 있지만 여러 차례 굳이 권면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 차례 권면했다는 건 그건 진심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아볼로 당신이 가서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시오 하고 요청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아볼로나 바울 사이에는 전혀 라이벌 의식이라는 게 없고 오히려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면서 하나님의 사역이 어떻게든 열매 맺게 하기 위해 힘을 쓰는 동역자로서 각자 서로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런 관계였던 것입니다. 이들의 마음속에는 지금 사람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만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아볼로를 권면하여 여러 차례 권면하면서 진심으로 이 문제를 아볼로가 좀 해결해 주기를 기대했던 것이고요. 아볼로는 그러면 더 큰 갈등이 예상이 되고 그래서 이게 아버지 뜻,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며 거절을 하는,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 안에는요, 사람이 보이면 안 돼요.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바울파다, 이렇게 사람이 보이고 사람을 따라가면 안 돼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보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만 생각하면 성도들 안에 서로 갈등할 이유가 없죠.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바울과 아볼로처럼 서로 협력하는 협력만 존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교회는 사람이 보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는 교회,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서로 협력하는 그런 우리 성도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아볼로가 가려 하지 않으니까 바울은 이제 그 대안으로 누구를 세웠느냐? 디모데를 세워서 고린도로 보내게 됩니다. 물론 디모데 혼자만 간 것은 아니고요. 여러 형제들과 함께 가게 되었는데, 그러나 이제 고린도 교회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요청했던 아볼로는 안 오고 오히려 너무 어리고 유약해 보이는 디모데가 고린도로 온 것이죠. 이제 그 모습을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마 화가 나서 디모데를 박대하고 함부로 대할 것 같은 생각이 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고린도 교회가 너무 험악한 분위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분위기라면 디모데를 함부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거죠. 하지만 아무리 어리고 유약해 보여도 목회자는 목회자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주의 일꾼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고린도 교회는 마땅히 디모데를 목회자로서 존중하며 맞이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대해서 당부하고 있는 것이 10절과 12절입니다.
10절과 11절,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여기서 바울은요, 디모데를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다, 목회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목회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바울이 짧게 권면을 하고 있죠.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선 목회자는 성도들이 목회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냐? 조심하여 섬겨야 됩니다. 10절에 보면 너희는 조심하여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의 종인 디모데를 조심하여 대하라 하는 뜻인데요. 여기서 조심하라는 것은 섬기는 마음으로 신중히 대하라 하는 뜻입니다. 주의 종을 하나님과 같이 신성시하거나 위대한 인물로 여기라 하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다만 그가 주의 일을 맡았기 때문에 주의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섬기라는 것입니다. 물론 주의 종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인간의 생각으로 일을 한다면 마땅히 사랑으로 권면도 해야 되고 권고도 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신실하게 잘 하고 섬기고 있다면 모든 사람들이 그를 섬기며 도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목회자를 성도들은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핍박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두려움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0절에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말씀하시죠. 11절에는 더 구체적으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주의 종이 올바로 하나님의 일에 힘쓸 때 그를 인간적인 생각으로 핍박하고 강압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주의 종, 주의 일꾼, 목회자를 대할 때 항상 온유함으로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과 존경으로 대해야 하는 것이죠. 좀 부정적인 부분들은 목회자가 존경받을 만해야 존경하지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경찰이 있어요. 그런데 경찰이 경찰답지 않다는 뉴스를 여러 군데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불법을 행하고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교통순경한테 잡혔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에게 얘기하는 거죠. 경찰이 경찰다워야 내가 경찰을 따르지. 그러면서 불법을 저지르고 경찰을 함부로 대하면서 도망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온 천지가 불법 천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목회자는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부여해 주신 주님의 일꾼입니다. 그의 신분과 그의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는 것이죠. 그러니 목회자를 결코 멸시하거나 두렵게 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의 상처를 주어서도 안 됩니다. 온유와 사랑과 존경의 마음으로 또 존중함으로 대해야 하는 것이죠. 왜요? 사람으로 보면 하찮게 보이고 유약하게 보이고 또 디모데처럼 연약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그에게 권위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목회자를 사랑과 존경함으로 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목회자가 목회를 하며 옳은 길로 갈 때 성도들은 힘을 주고 용기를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목회자가 항상 옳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때로는 실수도 합니다. 잘못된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따끔하게 권면도 해야 됩니다. 기도해 줘야 됩니다. 그러나 사랑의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그럴 때 목회자는 그 사랑을 인지하고 깨닫게 될 때 변화되어서 바른 길을 또 갈 수 있게 되겠죠. 목회적 역량을 발휘해서 주의 일을 더 소신 있게 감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회자를 대할 때 사랑과 존경의 마음으로 대할 수 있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목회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형제애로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10절에서 사도는 디모데를 이렇게 대하라고 합니다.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너희 가운데라고 하는 말은 고린도 교회 공동체의 한 지체로, 한 형제로 대하라 하는 의미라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고린도의 토박이고 또 이 고린도 교회에서 처음부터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들이 아닙니까? 하지만 디모데는 그저 잠시 일정 기간 동안 목적을 가지고 파송을 받아간 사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아이, 우리 사정도 잘 모르면서 얘기를 해. 혹은 언젠가 떠날 사람이 왜 그런 얘기를 하지? 혹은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네? 뭐 이러면서 교회의 일원으로 취급하려 하지 않을 수도 있고 텃세를 부릴 수도 있고 마음을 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을 열고 한 지체로 한 형제로 대하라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너희 가운데, 즉 한 형제로 대하라라고 하는 말은 서로 협력하라는 뜻이기도 하죠. 주님의 사역은 결코 혼자서 이룰 수 있는 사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성도와 목회자는 서로서로 한 마음으로 협조하고 협력할 때 주님의 사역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목회자 혼자 아등바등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목회자가 정말 주의 일을 위해 함께 협력을 호소할 때 성도들은 아멘하고 순종하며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따르면 여기서 성도들의 믿음은 성장하고 교회는 하나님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성도교회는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사람이 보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서로 서로 협력하는, 동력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목회자를 대할 때 사랑과 존중으로 조심스럽게 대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믿음의 한 형제로 대하면서 서로 협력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럴 때 교회가 한 마음, 한 뜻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가 우리의 영혼을 바꿉니다. 영혼의 미래를 변화시킵니다. 그러니 목회자와 성도의 행복한 관계를 맺으시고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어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도교회라고 하는 좋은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이곳에 사람이 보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서로서로 바울과 아볼로처럼 협력하고 동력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목회자와 동력해야 할 성도들이 목회자를 어떻게 대하는 것이 서로에게 유익이 되겠습니까? 아버지, 바라옵고 원하옵나니 서로를 조심스럽게 대하고 사랑과 존경으로 대하고 서로 협력하여 믿음의 한 형제로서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성도 교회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